쉬다. 안 먹어? 어제 많이 먹었는데도 배가 고픈 것 같기도. 이 소리가 너무 좋다. 새소리. 요가도 하러 가고 싶은데 일단 그건 천천히 알아보도록 하고, 아, 수영도. 오늘 여기서 수영을 해야지. 일단 밥부터 맛있게 먹으러 가보도록 할 거예요. 여기 아닌데. 길을 잘못 들었어. 커피도 마시고 싶고 요거트도 먹고 싶고. 되게 신기하게 생겼다, 푸딩. 오, 맛있어 보인다. 과일들도 많고 맛있겠다. 식이섬유. 저는 조식을 이렇게 퍼왔고, 지금랑 이것저 이것. 이거는 감자. 아까 푸다가 봤는데 어떤 사람 감자만 3,000원 쌓아서 먹는 사람이 있더라고요. 이 커피 진짜 맛있어. 약간 구운 토마토 같은데? 바로 앞에서 담배를 피우고 계셔가지고. 파티. 전 크림치즈. 바람도 선선하고 너무 행복하다. 집에 한국에 돌아가는 거 싫습니다. 물 맛있게 먹었고 이제 바닷가 쪽을 친구랑 좀 걷다가 요가를 하고 싶어서 요가할 수 있는 곳을 좀 찾아보고 오늘 요가하고 수영하고 그렇게 보내보도록 하겠습니다. 친구. <laughs> 연주를 하고 계시네. 듣기 좋다. 그래서 방에서 좀 쉬다가 요가할 수 있으면 요가하고 수영도 하고 그렇게 하루를 보내보도록 합시다. 왜 이래? <laughs> 일어나. 저기에 자리를 잡았고
선글라스를 쓰니까 눈이 잘 떠진다.
맞아. 엄청.
발가락 엄지 하트. 수영 잘 되네. 수영 너무 재밌고 좀 이렇게 쉬다가 방으로 들어가서 요가 갈 준비를. 갈수록 점점 타고 있어. 화장실 갔다가 친구랑 점심을 먹어볼 거예요. 너무 좋다. 날씨가 너무 좋고 음식도 너무 맛있었고 배부르고 진짜 찜질하는 느낌 든다. 그치? 햇볕도 따뜻해가지고. 행복해.
제 친구랑 요가를 하러 가볼 겁니다. 3, 40분 거리에 있는 곳이라서 택시를 잡고 가서 한번 요가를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울루와투? 울루와투? 그쪽으로 가볼 거예요. 거기에서 75분짜리 YIM 이안 요가 클래스를 들으러 가보겠습니다. 저희는 울루와투 요가원에 도착을 했습니다. 주변에 뭐가 많고 요가를 마치고 밥을 먹고 들어가도 좋을 것 같아요. 아니라는 거. 들어가 볼게요. 여기는 카페고 초콜릿도 있고 아침 여기서 먹고 가도 좋을 것 같다. 여기 먹을 거 뭐 많아. 초콜릿도 있어. 여기서 먹고 가도 될 듯? 분위기 너무 좋은데? 한 5분 정도 남았는데 아, 저긴가 보다. 외관이 너무 특이하고 예쁘게 생겼다. 오. 1시간 15분짜리인데 기대가 됩니다. 치앙마이에서 한번 요가 수업을 친구랑 받아보고 제가 이번에 두 번째여서 너무 기대돼요. Hello. 저기서 지금 자리를 잡고 하는 것 같습니다. 여긴 것 같아요. 자리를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대박.
아, 카메라를 찍으면 안 되는 건가? 난 카메라를 찍으면 안 되는 것 같아서 끄고 바꾸도록 하겠습니다. 휴식하는 느낌의 요가였어요. 만족스럽습니다. 부드럽고 약간 한숨 자고 나온 듯한 그런 느낌. 그래서 간단하게 뭘 먹고 다시 숙소 쪽으로 들어가 보면 좋을 것 같아요. 이 울루와투 쪽은 한적하고 아주 좋은 것 같습니다. 해피. 진짜 한숨 자고 일어난 사람 같네. 핸드팬 악기 연주하고. 이거 해보고 싶었는데 이거 나중에는 이거 한번 연주해보고 싶었어요. 내가 그거 해보고 싶거든. 유튜버 중에 자연 돌아다니면서 핸드팬이라고 그 연주하는 게 있어.
어, 알아, 알아.
나 그거 되게 좋아하는데 약간 그거 같아. 오, 맞아, 맞아, 이거야. 대박. 마음이 엄청 편안하고 좋다. 여기 와서 계속 편안하고 좋다라는 말밖에 안 하는데 그냥 아무런 걱정이 없어졌어. 원래 걱정을 사서 하는 편이고 맨날 앞으로 어떡하지 어떡하지만 달고 살았는데 여기 오니까 내가 누군지도 모르겠고 그냥 아무런 생각이 없습니다. 이래도 되나 싶을 정도로. 마저 다 구경을 해보고. 맛있겠다. 페퍼민트 초콜릿, 오메가 브라운이라는 것도 있고 이거 키체인도 맛있었는데. 여기는 견과류 그래놀라 같은 게 있어. 캐럿 오렌지 잼, protein ball, 단백질 볼. 맛있겠다. 배고프다. 뭐지? 김치가 파네? 생강절임, 초콜릿 같은 거. 여기 이렇게 골라서 먹을 수 있는 샐러드, 개인커피도 있거든요. 핸드폰이 없는데? 아, 거기다가 두고 온 거 아니야? 찾았어? 아, 다행이다.
항상 찾아, 감사하게도.
아, 다행이다. 보니까 89 루피아 정도의 저 샐러드를 담아 먹는 것 같은데 프리미엄 같은 거는 한 20K 정도 더 붙는 것 같아.
Finish, yeah.
인기가 많아서 다 나갔나 보다.
Something similar to acai bowl. Smoothie bowl? Smoothie bowl, yeah.
아, 진짜 고를 수 있는 스무디 볼인가 보다. 아, 그렇다. 샐러드 볼처럼 브레이크파스트 볼 해가지고 우리가 선택해서 먹을 수 있구나.
Yes.
나왔습니다. 망고랑 딸기랑 이거는 약간 코코넛 초코? 그리고 이거는 아몬드 그래놀라 코코넛 여러 개 섞인 거랑 치아 푸딩을 담아봤어요. 한번 먹어보자. 맛있어? 아, 맛있다.
우리가 필요했던 거잖아, 계속. 요가 수업 어땠어?
그냥 잠자는 것 같아.
나도.
편안하고 시간이 너무 빨리 갔어.
맞아. 한 두세 개 끝났는데 한 시간 이걸 먹어줬어야 돼.
벌써 끝났다고? 완벽하다. 진짜 운이 좋았다. 여기 찾은 게 진짜 운이 좋았다. 신의 한 수. 잘 먹었다. 바로 그랩을 잡고 가봐야겠다. 그냥 갈 수가 없다. 참을 수가 없다. 이건 먹고 가야 돼.
Two omega brownie for each.
Two omega brown. Together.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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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Together.
Each.
아니.
Okay.
<laughs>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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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laughs> Okay, that's a good idea. 짜란. 맞다. 이거 아니야? 80, 87?
1637?
37?
맞는 것 같은데? 오, 맛있다.
Is this the hotel? Hotel?
네. 누사두아 메르사카?
메루사카?
와, 진짜 꾸덕하다.
근데 엄청 달달한데 엄청 달지 않은 느낌?
아, 그래? 맛있다. 맛있어. 회사 다니면서 힘들 때마다 영상을 보는 거야. 그럼 아주 좋을 것 같아. 달이 엄청 동그래. 짱 동그래. 크고. 이제 피자 먹으면서 마지막 날 밤을 잘 보내볼 거예요. 너무 기분 좋은 나날들을 매일매일 보냈습니다. 내일은 몇 시지? 4시쯤? 7시쯤 출발을 7시 비행기? 싱가포르에서 한국으로 네, 그렇게 경유하게 될 것 같고 그래도 4시까지 공항에 가면 되니까 여유로운 편입니다. 체크아웃도 12시고. 달 너무 동그랗다. 소원 빌었어요. 무병장수. 부자 되게 해주세요. 아, 마지막 밤인 게 너무 아쉬워. 더 있다 가면 좋을 것 같은데 여기 식당도 좋아 보여. 따따따따따. 여기 술은 한잔 하고 가야 좋을 것 같아요. 친구 어디 갔지? 저 있구나. 약간 이런 곳.
가격대가 좀 있을 것 같긴 한데 이게 어때?
그래. 마르게리타 피자를 하고 또 샐러드가 나는 빈땅 beer 하나 하겠습니다. 오, 부들부들. 마르게리타 피자가 나왔어요. 너무 맛있겠다, 피자. 윤기가 잘잘잘.
맥주랑 너무 잘 어울릴 것 같아. 쥐다. 진짜 찍찍거리면서 지나갔어. 활동만 하던데? 찍찍찍찍 이러면서 직원들 놀랬잖아. 간장 간장.
훨씬 낫지 않아?
훨씬 맛있었어. 아보카도 샐러드인데 구운 치즈도 있고 쑥갓같이 생겨가지고 이게 뭐라 그러지 이거를?
근데 루꼴라 맛은 안 나.
근데 뭔가 나는 용기가 났어, 여기 와서.
무슨,
다시 내가 하고 싶었던 거를 할 수 있을 거라는 그런 큰 용기가 생겨서 그냥 오니까 자연스럽게 들던데?
진짜? 어쩌다가? 아, 내가 좋아했던 게 이거구나?
왜 이거를 계속 무시했나?
까먹고 살았구나.
그런 용기가 아주 생겼어. 완전 다 먹었어. 그래서 딱 진한 젤라또 하나. 이제 바닷가를 좀 걷다가 들어가 볼 거예요. 아, 아이스크림이 있었어.
말도
이거 먹고 가야 돼. 두 스쿱 필수입니다. <gasps> 3개 먹을래.
미쳤다.
연주스 뭐 먹을래? 이거 내가 살게.
나 안 먹어, 이거.
안 먹어? 이거 아이스크림을 또 먹어.
이은희. 야, 너 진짜, 나 진짜, 너 진짜 찐이다. 너 인정해. 너 진짜.
<laughs> 아이스크림을 너무 많이 먹었어.
아이스크림 진짜 좋아.
딸기 맛이랑 초코 맛을 또 먹고 있습니다. 아, 너무 맛있어. 여행의 마무리는 아이스크림.
나 내일 이거 먹을 거야. 맛있어.
나도 아침에 또 먹어.